안녕하세요. 미국 항노화 전문의 골종결자 윤용현입니다. 오늘은 손목에 대한 테이핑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할 텐데요. 손목에 대한 테이핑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테이핑이기도 하고요. 어떤 책에서도 나오지 않는 테이핑이기 때문에 꼭 주목해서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트리거 핑거라 그래서 방아쇠 수지라고도 하고요. 혹은 좀 손이 저리다고 이런 분들도 많이 병원에 내원하십니다. 이럴 때 우선적으로 한번 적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그냥 엄지손가락에 붙이는 테이핑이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하는데요. 이 엄지손가락에 붙이는 테이핑이 이 테이핑 붙이는 위치가 이쪽으로 붙는데 여기서는 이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안정화시키는 인대도 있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힘을 잘 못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힘을 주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전체적인 손이 망가지는 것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엄지손가락에 우리가 붙이는 이 테이핑 같은 경우에는 과장해서 말하자면 손목이 아플 때 한 번 정도는 apply를 해보는 테이핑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지손가락에 관절염이 있다든지 혹은 이전에 이 부분에 다친 적이 있다든지 혹은 수술을 한 적이 있다든지 이럴 때도 apply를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손이 저른데 수근관 증후군 수술을 했는데 이럴 때도 좀 뭔가 계속 불편하다, 이럴 때는 한 번 정도 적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arpal tunnel syndrome입니다. Carpal tunnel syndrome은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nerve taping이 있어가지고 median nerve를 갖다가 하나 해주시고, 이번에는 근육 쪽으로 가겠습니다. 근육 쪽에는 손가락 굴곡근 flexor digitorum superficialis하고 profundus 근육을 갖다가 해주셔야 돼요. 그 근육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carpal tunnel을 갖다가 조금 넓혀주는 테크닉, 요 두 가지를 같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외에도 근육이 아니라 신경 쪽으로 정중신경에 독자적으로 텐션에 의해서 오는 경우도 꽤 많다. 그것도 감안을 하나 해주시고요. 자, 지금 제가 flexor digitorum superficialis하고 profundus 두 개를 갖다가 하는 방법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Y자 테이프 맞습니다. Y자 테이프는 좀 특이해요. 끝부분만 살짝 갈라집니다. 여기 어느 부분이냐면은 소지구 소지구만 덮는 거다. 요 Y자에 갈라지는 그 윗부분까지는 어디에? Carpal tunnel을 덮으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Y자의 끝부분에 superficialis profundus가 돼요. 우리가 forearm의 정중앙 상부 cubital fossa 바로 밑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거기서 딱 붙이시고 난 다음에 팔을 갖다가, 그죠? 완전히 뒤로, 만약 우리가 nerve를 갖다 붙일 때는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근육적으로 완전히 뒤로 익스텐션 시키가 신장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쭉 내려갑니다. 자, 내려가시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중요한 파트는 뭐냐? 손목 관절까지는 덮으시라. 어디 Y자 윗부분이 덮습니다. 일자 파트가 붙고, 그 다음에 손목 관절 밑에서 소지구, 모지구를 반드시 커버를 하세요. 예, carpal tunnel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profundus하고 superficialis하고 palmaris longus하고 어, flexor retinaculum하고 모지구, 소지구 근육 myofascia가 어떻게 전부 하나로 붙어가지고 carpal tunnel을 형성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완시켜주는 게 thenar, hypothenar muscle을 이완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 Y쪽 갈라지는 게 어디예요? 요 carpal tunnel 위로 넘어가도록 하라. 오케이. 자, 요걸 갖다가 기본적으로 해주시고 난 다음에 carpal tunnel 자체를 넓혀주는 보강 테이핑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시냐면은 요걸 중간에 잘라가지고 어, 오픈시켜 놓은 상태에서 이번에도 어떻게 잡으십시오. 텐션을 갖다가 더 많이 줍니다. 많이 준 상태에서 약간 extension 시켜 놓은 상태에서 요걸 텐션을 더 줍니다. 그죠? 어디에다가 손목 관절, carpal tunnel, carpal bone 위쪽을 딱 덮어줍니다. 덮어준 상태에서 나머지는 풀어버립니다. 자, 여기가 텐션이 여기보다 더 많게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 텐션이 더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 적어도 얘가 어떻게 됩니까? 내측으로 서로 당기게 되겠죠. 이렇게 당기시게 되면 어떻게 carpal tunnel이 요래 돼 있다가 넓어지는 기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나머지는 그냥 가볍게 붙여버리시면 됩니다. 텐션 줄 필요도 없이 그냥 가볍게 원래 테이프의 텐션 길이 그 정도로 오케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중요하고 손등 위에는 어떤 형태든 상관이 없고.
자, 지금까지 엄지손가락 쪽으로 붙이는 이 테이핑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에도 두 가지 타입이 있죠. 안쪽으로 붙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붙이는 게 있는데요. 각각에 따라서 하나의 안정성을 만들어 줄 때 안쪽으로 붙이는 건 엄지손가락 구부릴 때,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손이 좀 돌아가면서 뭔가 여기까지 다 아프다 이랬을 때는 위쪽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는 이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손상이 되는 위치들에 따라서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붙여주는 것도 필요한데요. 항상 인대에 대한 테이핑이나 관절에 대한 테이핑은 먼저 손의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 적용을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잡지 않고 적용을 했을 때는 좋은 결과를 얻기가 힘들고요. 손 같은 경우에도 이 상태로 붙이면 안 되고 조금 더 손을 움직여서 그 인대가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붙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미국 항노화 전문의 골종결자 윤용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